루미나르에서 이제 하늘이 아닌 인물 뒷배경을 합성할 수 있는 기능을 출시했습니다. 이제 하늘 합성만으로는 재미가 없어요. 사람 배경을 합성해 봅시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뷰남 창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전에 알려드렸던 사진 보정 프로그램 루미나르 에이아이의 이천이십이 년 후속 버전 루미나르 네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정식 출시는 이월달로 예정이 되어 있고 저는 사전에 업체로부터 프로그램을 미리 제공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얼리 액세스 버전이라서 아직 모든 기능이 추가가 된 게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우선 루미나르 에이아이의 기능들을 기본적으로 갖춘 상태에서 루미나르 네오만의 기능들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는데 어떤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는지 전반적으로 알려드리면서 제가 지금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은 직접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 재조명 에이아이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요. 클릭 한 번으로 사진을 쓰리디 공간으로 해석해서 밝게 또는 어둡게 그 사진에 어울리게끔 밝기 조절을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. 두 번째로 인물 사진 배경 제거 에이아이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요. 오, 이거는 진짜 너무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요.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물을 자동으로 누끼를 따주는 건 기본이고 뒷배경과 어울리게끔 자동으로 색보정도 해줘서 이질감이 없어요. 이 도시에서 찍은 게 원본 사진인데 이거를 펑키한 지하도로 배경을 바꾸면 인물이 그 배경에 맞게끔 자동으로 보정이 되고, 이걸 다시 야간의 도시의 배경으로 바꾸면 또 그에 맞게끔 인물이 보정이 돼요. 마지막으로 숲으로 바꿔도 인물이 그에 맞게끔 보정이 되면서 아주 자연스러워요. 이질감이 없죠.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클릭 한 번으로 끝난다는 거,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자, 세 번째로 자동으로 먼지 얼룩 제거 기능인데요. 제가 지금 이 렌즈에 손으로 지문을 묻히고, 왜 얼룩이 안 보이지? <laughs> 다시 붙일게요. 자, 바로 지금 이 화면을 캡처를 떠가지고 일단 캡처, 이제 이걸 컴퓨터에 옮겨가지고 기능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지금 렌즈 상태가 이런데 사진을 아무리 찍어도 얼룩이 잘 안 보여요. 그러면 센서에다가 얼룩을 만들어야 되는데 차마 그렇게는 못하겠고 그냥 자료 화면으로 대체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클릭 한 번이면 얼룩이 제거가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원래는 이런 사진을 버리던가 직접 노가다로 하나하나 마스킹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루미나르 네오는 그냥 클릭 한 번이면 되는 거죠. 네 번째로 전선 제거 기능인데요. 여행이나 일상 사진, 풍경 이런 거 촬영하고 나면 전봇대에 있는 전선들이 지저분할 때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전선들을 클릭 한 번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지워주는 기능이에요. 자, 그리고 Relight 에이아이라는 기능도 추가가 되는데요. 오, 이게 저는 상당히 괜찮더라고요. 사진 깊이에 따라서 빛을 추가해 주는 건데 내가 촬영한 사진에 가까운 곳과 먼 곳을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빛을 따로따로 추가해 줄 수가 있어요. 이건 그냥 영상으로 보시는 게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.
저는 개인적으로 루미나르 네오에서 인물사진 배경 제거 이 기능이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아직 얼리 액세스 버전에서는 추가가 안 돼서 조금 아쉽네요. 지금 제가 만질 수 있는 게 먼지 얼룩 제거, 그리고 전선 제거, 그리고 rewrite 이렇게 세 개를 만질 수가 있어가지고 오늘 소개 영상이 굉장히 간단했어요. 어, 그래서 이 루미나르 네오의 어, 리뷰라기보다는 이제 이 제품이 곧 출시가 된다. 제가 정식으로 출시가 되면은 저번에 했던 이 리뷰처럼 아주 자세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 영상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이 루미나르 네오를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. 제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시면 저에게 아주 약간의 수수료가 들어오게 됩니다. 뭐 월 구독제 이런 거 아니고요. 그냥 한번 구매하시면은 평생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피씨는 두 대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. 나중에 뭐 피씨 바꾸시면은 그 루미나르 사이트 가셔가지고 그 라이센스 기존 피씨 제거하시고 새로운 피씨에 등록하시고 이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도 있고, 뭐 어쨌든 정식 버전 출시되면 제가 다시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